네, 안녕하세요. 유로퀸입니다. 네, 지금 계속 댓글에 문의하시는데, 독일도 정직치 않다. 왜냐하면 무슨 호흡기 질환이나 이런 문제로 사람이 죽었을 때 그거를 그냥 일반 자연 사망으로 올린다. 코로나로 올리지 않고 이런 얘기가 있어서 제가 오늘은 사망 증명서에 관해서 여기에 대한 좀 제가 대답을 하려고 해요. 사람이 죽으면 일단 독일은 의사를 불러서 그 진단서를 받아야 돼요. 사망 진단서를 Totenschein이라고 하는데, 그래서 그것도 그냥 받는 게 아니라 옷을 다 벗고 의사가 앞뒤로 다 관찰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이가 100살이 돼도 그거는 다 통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사람이 뭐 암에 걸려서 막 죽고, 그러니까 그래도 검사를 해야 돼요. 무조건. 예, 그래가지고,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의사가 있어요. 이제 여자분인데, 이 여자분이 자기, 그러니까 환자 중에, 그러니까 뭐, 이렇게 저녁인데 환자 중에 이제 돌아가셨나 봐요. 그래서 보통은 자기 저녁이면 당직 의사가 가서 그거를 검사를 하고 그 Totenschein을 줘야 되는데 그 자식들이 전화 왔대요. 아, 죄송하지만 좀 우리 어머니 좀 봐달라고. 왜냐하면 아무래도 돌아가셨어도 그래도 여자고 하니까. 그리고 그거를 이제 막 옷을 벗기고 해야 되니까 의사가 이제 뭐 병원이면은 상관이 없죠. 간호사들이 다 옷 벗겨주고 하니까. 근데 이제 의사가 예를 들어서 가정을 방문해서 이제 Totenschein을 줘야 될 경우에는 혼자니까 옷 벗기가 힘들잖아요. 그리고 막 뒤집어야 되고, 뒤집어야 된다고 하면 좀 이상한가? 사람 또 이렇게 앞을 봤으면 뒷면도 보려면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야 되고 진짜 이러니까 그래서 자식들이 보통은 도와준대요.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좀 아무래도 좀 뭐 쑥스럽고 그래서 뭐 이렇게 그래도 여자 같은 여자니까 예, 그리고 평소에 돌봐주던 선생님이니까 불렀나 봐요. 그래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무조건 뭐 자연사든 아니든 이렇게 해서 증을 받는데, 지금 질문하신 내용이 그 뭐 독일에서 뭐 아템베게로 그러니까 호흡기 질환으로 죽었는데 검사를 안 해가지고 뭐 자연사로 한다. 이거를 딱 제가 들어보니까 예를 들어서 독일 입장에서 지금 독일 입장에서는 병원 관계자들이 지금 인력 부족이 대단해요. 인력 부족이 엄청나서. 그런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어떤 분이 그러니까 뭐 나이가 좀 있고 평소에 지병이 뭐 배가 안 좋았다거나 뭐 어떤 호흡기 질환이 안 좋았다거나 아니면 또 다른 병이 있었어요. 그럼 이 사람이 뭐 죽었다. 이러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 독일 입장에서는 의사가 부족한데 지금 이 지병이 있는 상황에서 이 사람은 지금 이거를 자연사 그냥 자연사로 부화도 무리가 없다. 이럴 경우에는 지병으로 돌아가신 그 사람을 당연히 안 하겠죠. 검사를. 근데 이거는 그냥 그렇게 봐주는 게 정상일 것 같아요. 그냥 일부러 막 숨기고 막 그런 게 아니라. 예, 그냥 이렇게 봐주는 게 정상이고, 그리고, 왜 그 사망자가 적게 나오느냐. 이거는, 걸린 사람들이 나이 많이 들은 사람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걸린 사람들이 대부분 뭐 스키 타고 와서 그 한 40, 50대가 많이 걸렸더라고요. 그래서 대부분 젊은 사람들이고 또 독일의 일단 의료 시스템이 좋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정말로 완전 인텐시브에서 케어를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메르켈 총리가 얘기했잖아요. 어차피 국민의 60, 70%는 다 걸릴 거다. 그렇지만 우리는 그 이탈리아처럼 이렇게 병원에 막 überfordern 돼서 환자를 수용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지 않기 위해서, 그리고 이렇게 잘 관리를 일단은 그 걸린 사람들을 잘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, 그리고 뭐 위생 관련 뭐 article도 적죠. 뭐 이런 거를 다 생각해서 천천히 걸려야지 우리가 이런 장비들도 다 확보하고 인력도 확보하고, 그리고 또 뭐 언젠가는 백신이 개발돼서 그런 게 나올 때까지 천천히 이렇게 걸리는 사람이 천천히였으면 좋겠다. 예, 그 얘기한 그게 초점이에요. 그래서 굳이 지금 뭐 좀 어떤 분이 그 지병으로 뭐 배 관련이라든가 호흡기 질환으로 죽었는데 그 사람을 죽은 사람을 뭐 이 사람이 코로나로 죽었나 안 죽었나 그거를 검사하면 이상하지 않을까요? 제 생각에는 그래요. 예, 그렇고 그 걸린 숫자가 1,000명이었었는데 일주일 전에 지금 21,000명으로 늘어났다고. 그러니까 21배가 일주일 사이에 21배가 많아졌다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이렇게 아무리 늦추려고 해도 자꾸, 예, 참 이렇게 한꺼번에 걸리는 거 보니까 뭐 걱정은 걱정이죠. 좀 잘 빨리 우리가 다 이겨내야 될 것 같아요. 네.